음, 방송할 때도 여러분 얘기 드렸는데 아래 차트 뭐 일봉 이렇게 이 overshooting 나오는 이런 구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예, 맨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렇게 저항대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다음에 또 저항대, 그 다음에 또 저항대를 만들어 놨는데 에, 오월달 들어와서 거래가 동반되면 통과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여기가 오히려 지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overshooting. 그러니까 여기 치고 나갔던 예, 이 자리가 엄청 중요하다. 여기 여기 칠천 원이라고 하는 가격은 되게 중요하다. 그죠? 이렇게 여기만 안 깨면 어, 어떻게? 예, 흐름 속에서 이제 그 왼쪽 위에 월봉이잖아요. 이거 다 넘어갔잖아요. 이렇게 흐름 속에서. 그러면 꺾은 자리까지 본다면 여기까지 한 만 원대일 때까지 이렇게 보이는 거죠. 이렇게. 흐름을 깨기 시작한 자리까지 이렇게. 예, 그 다음에 흐름을 타고 가죠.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보통 이게 중간에 대한 이렇게 흐름을 이렇게 보게 되면 이렇게 하나 만들어지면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는 여기 요 근방이 될 건데 가격을 구체적으로 이렇게 보게 되면 구천오백삼십칠 원 정도? 예, 구천오백삼십칠 원까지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흐름을 이걸 타고 가죠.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를 깨지 않으면 계속해서 이렇게 파동을 치면서 한 단계 넘어가면 이렇게. 어쨌든 제가 얘기해 주는 건 아래 차트 일봉에서 보면 이런 overshooting의 자리들이 생각보다 많다. 예, 가는 놈들은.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되게 비싸지는 상태가 되죠. 비싸지는. 근데 비싸지는 상태를 개인이 잡기는 되게 쉽지가 않다. 만만치가 않다. 그죠? 예, 그러나 흐름 속에서 그래서 기준이 필요한 거죠. 예, 기준이. 예, 지금은 요렇게 요렇게 돼서 이 고가 이렇게 한 번 더 가면 이렇게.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만 원 가까이까지 이렇게. 예, 참고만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